경로다방 차 테이블, 차 탁자 하나 사서 지금 보이차 품차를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이 보이차는 여기 라오스 중국 변경의 야생 고수차입니다. 작년에 구입한 건데요. 산차, 압병하지 않는 산차가 조금 남았습니다. 자, 제가 간단한 차 도구를 가지고 우릴 건데요. 차 보이시죠? 일반 차보다 차의 길이가 좀 길고 작년 건데, 작년에도 그랬습니다만 이쪽에는 보기에는 좀 까만 빛을 띠고 있어요. 차잎이. 차가 좀 차잎이 다른 중국 차에 비해서 좀 깁니다. 이 차가 중국 이후 까오풍자에 가면은 그 마을에 가면 이런 차가 있습니다. 여러 번 말합니다. 그게 제가 이제는 뭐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돈 키로에 팔십만 원 했습니다. 그것하고 까오풍자이하고 어, 여기 이 지역하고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거기 차와 비슷합니다. 오늘을 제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쁜이하고 산책하고 물 주고 모든 일 마치고 식전에 어, 제가 어제 못해서 오늘 차를 우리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경로다방 보이차 마시는 거 한번 보십시오. <laughs> 자, 우리 경로다방 육 학년 이상 되신 분들 무료로 제공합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어, 필히 신분증 확인합니다. 육 학년 이상 되었는지 안 되는지. <laughs> 네, 어, 품차해 보겠습니다. 뻐덩뻐덩한 차잎, 차잎이 이 백도 끓는 물이 들어가면 숨이 팍 죽겠죠. 그래서 이제 제 안으로 들어가고, 어, 첫 번째 차는 세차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차를 씻어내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차를 첫 탕입니다. 첫 번째, 그냥 세차 한번 하고 그 다음 차를 첫 탕이라고 그래요. 첫 번째 우리는 차 마십니다. 보이차는 세 번째가 가장 향이 좋습니다. 첫 탕, 둘째 탕, 셋째 탕, 세 번째 탕이 가장 향이 좋다. 그렇게 말하죠. 이, 어, 나무가 오래된, 적어도 몇백 년 된, 백 년, 이백 년 이상 된 고차수. 이 물이 잘 안 빠지네, 여보. 망에 물이 잘 안 빠져. 고차수의 차는 고수차, 그걸 고수차라고 그래요. 고수차는 상당히 우려서 마시는데 오래 갑니다. 일반 초무, 교목종, 따수, 어, 큰 나무, 따예종, 큰 잎 종류, 이런 교목종, 그러니까 주로 보이차로 쓰는 이 나무에서 나오는, 어, 차들은 녹차보다는 오래 갑니다. 차를 우려보면은. 그런데 고수 이, 이백 년 좌우로 되는, 뭐 저는 삼백 년 말합니다만 보통 이백 년 좌우 된 그런 오래된 고목 비슷한 나무에서 차수에서 수확한 차는 그 향이 보통 따수보다는 열 배 이상 갈 겁니다.
좋아요?
음, 좋지. 그 분위기만 해도 뭐 방에서 거실에서 하는 것보다요 차 맛이, 아, 그래서 차가 진하군요. 왜냐하면 이 분위기 때문에, 분위기 때문에 더 차 맛이 진한 것 같습니다. 차 향이 안 납니까 혹시? <laughs> 어, 우리 배 목사님이 등록을 하셨던데, 구독을 하시는데, 배 목사님 혹시 이 영상을 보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저를 인정해 주시고 후원하시고 끝까지 변함없이 이끌고 계시는 우리 화명교회의 배병택 원로 목사님 보십니까? 우리 따그 목사님 빨리 건강 회복을 하셔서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저하고 같이 <laughs> 저도 이제 머리가 시끌시끌하니까 같이 뭐 앉아서 한 잔, 에, 차를 한 잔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예. 갑자기 코끝이 찡하네요. 어. 음. 저를 참 우리 구독자님들은 뭐 뒤늦게 보셔서, 어, 뒤늦게 봤지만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 거예요. 좀 특별한 사람 아니에요. 일반 사람 아니잖아요. 지 마음대로고 지 고집대로고 지 쪼대로고. <laughs> 그런데 십몇 년 동안 아주 무명일 때 제가 하나님께 강제로 끌려가서 압록강 두만강 성경책 배달하고 있는 중에 한국에 한번 나갔는데 그게 이천구 년도 이야기입니다. 이천구 년도 여러분들 이제 먼저 들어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혀 세상에서 저를 알아주는 사람 없고 제가 중국 가서 십오 년 되는 십육 년 차인가 십오, 육 년 됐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십오, 육 년까지 한국의 교회를 잘 모를 때입니다. 그렇게 어, 한국 교회를 떠난 지 오래됐는데 하나님께 강제로 쓰임받으면서 한국을 귀국해서 첫 번째 간증한 교회가 부산 화명교회 배병택 목사님. 이천구 년도 일월 일일 첫, 아, 일월 일일이 아닙니다. 일월 첫 주 대예배 단상을 제게 허락하시고 이 부 예배는, 오후 예배는 부목사님 하셔야 되는데 그 부목사님도 또 저한테다가 허락하셔가지고 오전 대예배, 오후 찬양예배까지 간증을 이어서 했죠. 간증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 뭐, 에, 이게 잘 안 빠져요, 여보. 이게 솔로 갖고 한 번씩 좀 잘 씻어야 빠질 것 같아요. 참 짧으면 짧은 시간, 길면 긴 시간입니다. 그러는 중에 어, 우리 배 목사님은 은퇴 원로 목사님 되시고, 어, 그리고 좀 몸이 좀 편찮으십니다. 그래서 조금 빨리 은퇴를 하셨죠. 그래서 이 집을 다 지어갈 때 오실 수 있었는데, 어, 그 뭐죠? 의료보험공단인가 뭐 어디에서 의료보험 안 돼서 외국을 나가시는 게 좋지 않다 뭐 이런 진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에 못 나오십니다. 그 이후로 못 나오셔서 지금도 못 나오시고, 어, 참 안타깝게 이 집 준공 예배를 드릴 때 참석을 못했습니다. 그 목사님. 우리 이 순종의 집 지어진 거 이 자리에서 또다시 말씀드리려면 좀 그렇죠. 궁금하시면은 제가 낱낱이 공개해 놓은 게 있습니다. 건축, 이 순종의 집을 건축할 때 어떻게 건축했는지, 또 뭐 차를 살 때 제가 타고 다니는 벤츠를 구입할 때 어떻게 구입했는지, 뭐 내용들이 상세하게 소상하게 나와 있습니다. 뒤에 가보면 다 하나님 은혜죠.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배병택 목사님, 또 여기 이 자리에서 다 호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귀한 목사님들, 하나님 엄청 듣고 순종하신 분들 세 분이 더 계세요.
대병택 목사님까지 네 분이 하나님께 순종하셔서 이 아름다운 순종의 집을 짓게 되었죠. 이 집이 짓게 되었죠. 그래서 이 집 이름을 제가 순종의 집이라고 명명한 겁니다. 왜냐하면 네 분의 목사님들이 하나님께 순종해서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순종의 집, 순종의 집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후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안나 순종의 집 후원 계좌로 헌금을 하시는데, 아니 순종의 집은 따로 있고 뭐 생명샘 프로젝트는 따로 있나 뭐 이렇게 혹시 오해하실 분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집 자체가 순종의 집이라서 순종의 집 모임이라고 옛날부터 붙여놓은 거고, 그 이제 생명샘 프로젝트 이름은 근래에 바뀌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좌를 바꿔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 순종의 집 바로 이 집입니다. 순종의 집 모임이라는 게 바로 우리의 모임입니다. 아셨죠? 다른 생각 하실 필요 없고, 그동안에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그동안에 저를 위해서 후원해 주신 분들, 또 생명샘 프로젝트를 위해서 함께 동참하고 계시는 분들 참 귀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참 하나님의 사람들, 참 믿음의 천국의 백성들이고 신부들이라 이미 언제든지 오실 예수님 맞이할 준비가 충만하게 준비되어 있는 신부님들이다. 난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를 한번 보세요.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저 같은 사람한테 후원하고 그 큰 후원금을 생명샘 프로젝트에 투자하고 이런 것들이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혹시 구독자님 어, 옆에 여기 참여하고 계시지 않고 믿음이 없으신 비기독교인들 계시면 한번 어, 좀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저 같은 사람 지금 유튜브 저 찍는 거 한번 봐보세요. 저 같은 사람한테 다 몇백만 원씩 생명샘 프로젝트 불이웃을 돕는 두만강 압록강 쪽으로 소를 몰고 가겠다고 어, 후원하라고 거기에다 몇백만 원씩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저를 어떻게 아세요? 보면 내 실수투성이고 무식투성이고 뭐 <laughs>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고요. 저를 하나님이 쓰시고 계시죠. 그렇지 않고서는 제가 우리 여기 우리 집사람 앉았습니다. 우리 집사람한테도 제가 인정 못 받을 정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우리가 함께 동역자가 되고 하나가 돼서 같이 쓰임받고 있는 것이죠. 우리 아내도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고, 안 그랬으면 옛날 도망가 버렸겠습니다. <laughs> 그죠? 내가 생각해도 참 감사할 일이죠. 우리 집사람 여기까지 지금까지 아이고 세월이 얼마야 지금 벌써 사십 년이 다 돼가는 것 같네. 안 지겨워요?
안 지겨워요. <laughs>
<laughs> 안 지겹대요. <laughs>